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수애진가격 혜택 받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올해 초 오랜만에 고등학교 동창들과 동창회를 했는데 한 친구 피부가 너무 탱탱하고 촉촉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피부 관리하냐고 물어봤더니 피부는 의학의 힘이 아닌 영양제의 힘이라면서 천수애진 소개해주더라고요. 저는 처음 듣는 제품이라서 자세히 알아보니까 마시는 콜라겐이더라고요. 마침 금액을 파격적으로 행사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면 상담받아보고 구매하라길래 집 오면서 바로 상담받았답니다. 들어보니까 주성분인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성분이랑 히알루론산 성분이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그 성분이 자신의 효능을 십 분 발휘하여 탱탱하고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주는 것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고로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성분이 주성분인데 식약처에서 국내 최초로 한 가지도 아니고 무려 두 가지나 이중 기능성 성분 인정을 받은 성분이라네요. 그래서 주름이랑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건강 개선 쪽에서 도움이 될 수 있다고 그 기능을 인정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 성분이 그냥 들어있는 게 아니라 무려 머리카락의 십이만 오천분의 일 크기로 엄청 초미세 입자로 함유돼 있어서 보다 깊은 곳까지 확실하게 침투하여 콜라겐 성분을 공급할 수 있다 하네요. 저는 이제 세 달가량 먹고 있는데 일단 피부 저 깊은 곳에서부터 건조한 것 같았던 느낌이 나아진 느낌이 들어요. 예전에는 세안 후 수건으로 닦아내자마자 당김이 느껴졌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 걸 보니 저도 꾸준하게 먹으면 그 친구처럼 촉촉하고 탱탱한 피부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앞으로 꾸준히 섭취해보려 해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저보다는 상담받으시면서 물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천수애진 엄청난 할인데 추가적으로 무료 증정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상담 받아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